경찰 출석 전에 사실조회 요청이 가능한지 궁금합니다. 경찰 출석 전 사실조회는 통상적으로 경찰 수사 단계에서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기 위한 절차로 당사자나 변호인이 직접 요청할 수 있으나 경찰 내부 규정이나 사건 성격에 따라 제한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출석 전에 궁금한 사항이나 수사 내용에 대해 사실조회를 원하실 경우 경찰서 담당 수사관이나 경찰청 민원 창구를 통해 정식 요청 절차를 안내받아야 하며 무분별한 사실조회 요구는 오히려 수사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신중을 기하셔야 합니다. 필요하다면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적절한 절차와 시기를 조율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출석 전 사실조회는 원칙적으로 제한적이나 경찰과의 원활한 소통과 정확한 상황 파악을 위해 정식 경로를 통해 신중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